약을 발라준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.
아, 요즘에 운전대 잡으면
상처난 마음에 약을 발라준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.
뭐 졸려.
바로 당신입니다.
아, 군산.
이 여자 임수정 씨 노래였어요.
야, 군산에 순두부하고 핫도그를
안전하게 행복하게 이어서 들려드린 노래였습니다. 야, 나는 술 많이 마셔고 못하겠으니까 너 면허 있어? 너 없어?
조금밖에 안 시켰어.
아이, 대충 요, 요 동네니까 요 네가 좀 잠깐만 해. 괜찮아. 요러고 이런 거 안 돼. 이러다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. 우리가 잠깐의 방심이 돌이킬 수 없는 사고를 만든다는 거.
아니, 내일하고 내일 모레 얼마나 시키려고.
운전 아무한테나 시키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대리기사님께 부탁을 드리든지 택시 타고 들어가시든지 걸어 들어가시든지 술 드셨으면.
사람이
어, 별명 등록해달라고 하신 분들 뭐 제주 북촌 사나이님에 이어서 뭐 울산 머슴, 화순 고인돌, 겨울바다, 대구 김부장님까지 저장해놨습니다. 이외에도 혹시 언제든지 오늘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별명 뭐, 나 이걸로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싶은 분들 예, 얘기하시면 등록해놓을게요. 음, 답답해서 드라이브하고 이제 집에 가요. 바다 보고 싶은데 바다까지 못 가고 옥천은 한판피 라고 소름끼는 아니면 저기 태안까지 좀 갔다 오시지 그러셨어요. 네, 차 너무 많이 막히죠. 네, 차가 너무 많이 지금 고속도로 사고 난 모습이 보이는 이게 서울 양양 고속도로 양양 방향이고요. 지금 서양이 가는 이 차 사고가 보는데 이 차로에 사고가 나면서 전차로 통이 막혔습니다. 왼쪽에 차들이 밀려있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잡히거든요. 조금만 못 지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호남지선 대전 방향 유성나들목 진입로 사 차로에 사고 났고요. 평택 제천고속도로 평택 방향 천등산 삼 터널 갓길에 보행자 있다는 제보도 들어있네요. 다들 운전 잘하고 계신가요? 아니면 댁에서 편하게 쉬면서 누워서 앉아서 소파에서 의자에서 친구들하고 만나서 가족들과 어디서든 저하고 데이트해 주실 분 찾습니다.
아, 요즘에 운전하면 졸리고 멍해져. 아, 그만해.
어디에 계시든 뭐하고 계시든 상관없다 얘기했어요.
그러다가 사고 나요.
문자번호 샵 구구칠칠, 우물정 구구칠칠, 단문 오십 원, 장문 백 원은 이 문자로 뭐 데이트, 뭐 전화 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
아, 이러다가 사고 나.
저와 데이트해 주신 분께는요, 뭐 신청곡 바로바로 들려드리고요. 그리고 선물까지 챙겨서 드립니다. 문희옥의 평행선 그리고 이창훈의 진또배기 드릴게요.
나는 나밖에 모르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.